안녕하세요. 몽하TV입니다. 1주년을 맞은 사랑의 콜센타에 김다현 양이 미스트롯2 멤버들을 대표하여 유일하게 단독 출연을 한다고 전해지고 있는데요. 과연 단독 출연의 의미는 무엇인지 전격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즐겁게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알람 설정도 잊지 마세요. 미스터트롯 탑6의 사랑의 콜센타가 방송을 시작한 지 벌써 1년이 되었다고 하는데요. 1년을 축하하고 기념하기 위해서 언택트로 시청자분들을 모시고 야심차게 준비한 스페셜 무대와 다양한 이벤트를 준비했고, 이미 지난 3월 30일에 언택트 녹화가 이루어졌다고 하는데요. 그리고 그 녹화에 게스트로 참여한 출연진이 바로 김다현 양이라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공식적인 예고편에는 아직 공개되지 않았지만 언택트로 참여한 시청자분들 사이의 말들을 종합해보면 김다현 양이 나오는 것은 확실해 보일 듯 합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될 점은 미스트롯2 탑7 멤버 전부 다가 나오는 것이 아닌 멤버들 중 김다현 양이 대표로 하여 유일하게 나온다는 것인데요. 그렇다면 대체 왜 김다현 양을 미스트롯2의 그 많은 멤버들 중 사랑의 콜센타라는 TV조선의 간판 예능에, 그것도 큰 의미가 있는 1주년 기념 행사에 유일하게 초대를 한 것인지 짚어볼 필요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TV조선은 그동안 미스트롯2 경연을 통하여 시청자들이 원하는 것과 시청자들의 반응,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시청률까지 고려해가며 출연진을 결정할 텐데요. 이 모든 것들을 종합해본다면 김다현 양이 TV조선 측에서 생각한 가장 적합한 출연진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김다현 양은 그동안 미스트롯2 칠공주 스페셜과 미스트롯2 토크 콘서트 1회에서 순간 시청률 1위의 주인공이 된 것을 보면 알 수 있듯 시청자들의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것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기 때문이었는데요. 과연 김다현 양은 TV조선과 시청자분들의 많은 기대에 부응하여 TV조선 간판 예능 프로그램인 사랑의 콜센타 1주년을 맞이하여 김다현 파워를 톡톡히 보여줄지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더불어서 1주년을 맞은 사랑의 콜센타의 미스터트롯 탑6 멤버들에게도 진심 어린 축하의 마음을 보내며 김다현 양이 앞으로도 좋은 활약을 보여줄 수 있기를 함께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여러분들의 생각을 남겨주세요.